교재 11-18번입니다. 주어진 곡선, 양의 3차함수네요. 이 양의 3차함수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가 서로 같을 때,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요. 두 도형의 넓이가 서로 같을 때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이 양의 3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추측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요. 지금 이제 양의 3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을 찾기 위해서 주어진 함수를 인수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x로 묶이는 형태니까요. x로 묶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의 x 플러스 3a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죠. 그럼 얘는 다시 인수분해가 될 텐데요. 여기가 3이랑 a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놔주시면 되니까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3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. A는요 0과 3 사이에 있는 숫자라고 했기 때문에 x축과의 교점은 0과 a와 3 요 순서로 만난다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럼 양의 3차 함수니까요. 이렇게 생겼을 거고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을 이 좌표 평면에다 그려보시면요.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데 0, 그 다음에 여기가 a, 그 다음에 3 이런 상황이라고 하고 있는데요. 지금 x축 위쪽에 있는 도형 넓이를 S1이라고 하고 x축 아래쪽에 있는 도형의 넓이를 S2라고 한다면 지금 문제에서 두 도형의 넓이가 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 S1과 S2가 같다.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S1을 구하고 S2를 구하는 방법으로 서로 같다라고 식을 쓸 수도 있겠지만 이런 문제를 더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? 그쵸? 정적분을 이용하는 거죠. X축 위쪽의 넓이와 x축 아래쪽의 넓이가 같을 때 이 정적분의 결과는 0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이전에 배웠었죠. 따라서 integral 0부터 시작해서 이 만나는 교점의 끝 3까지인 거죠. 여러분 0부터 시작해서 3까지 요 주어진 함수를 한 번에 적분하시면 S1과 S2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상쇄돼서 0이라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. 0부터 3까지 주어진 함수식 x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의 x제곱 플러스 3ax를요 적분해 주시면 그 결과가 0이다 라고 놓고 a 값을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적분하시면 4분의 1 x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a 플러스 3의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 ax 제곱 구간은 0부터 3까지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3을 넣어주시면 4분의 81. 자, 그 다음은요, 마이너스 9의 a 플러스 3이 되겠고요. 그 다음은요, 2분의 27a가 되겠습니다. 되셨죠? 요거를 다 계산한 게 지금 0이 돼야 되는 상황이에요. 자, 그래서 좌변 부분을요, 다시 한 번 더 동류항끼리 정리해 주시면 여기 숫자랑 4분의 81, 마이너스 27이 되는 거죠. 얘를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2분의 27a에서 마이너스 9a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결과가 0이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럼 숫자를 계산해 주시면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27이 될 거고요. 여기 a 부분은 2분의 9a가 나오는데요. 그 결과가 0이 돼야 합니다. 따라서 a 값은 2분의 3이 될 수밖에 없겠죠. 따라서 이 a가요, 0과 3 사이에 있다는 조건도 만족하기 때문에 답에다가는 a는 2분의 3이다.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문제의 특징은요, x축 위쪽으로 올라온 도형과 x축 아래쪽에 있는 도형의 넓이가 같을 때는요, 정적분을 해버리면 그 결과가 0이다라는 이 포인트를 잘 기억하시고 풀어주셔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